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스 보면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은 달러야. 일본이 뜬대. 그래서 혹해서 샀다가 또 떨어지면 팔고, 다시 다른 얘기 나오면 또 사고. 근데 정작 계좌에는 수익이 안 나고 손해만 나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 시장은 예전보다 훨씬 더 빨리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20년 전보다 3배, 4배는 빨라졌어요. 유튜브, 인공지능, 전 세계 투자자들이 동시에 반응하니까요. 그 빠른 시장을 개인 투자자가 따라간다는 건 족대 들고 3배 빠른 물고기 잡으러 뛰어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절대 못 잡아요. 제가 어릴 때 계곡에서 물고기를 잡은 적이 있어요. 족대 들고 3시간 동안 뛰어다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죠. 그런데 제 삼촌은 통발 안에 떡밥 넣고 물에 담가놨다가 3시간 뒤에 꺼냈더니 물고기가 꽉 찬 거예요. 그걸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아, 기다리는 게 이기는 거구나. 이걸 투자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뉴스 따라다니면서 매수매도 반복하는 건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오히려 어항을 여기저기 잘 배치해두고 물고기가 스스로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냅니다. 초보 투자자일수록 이 기다림이 어렵습니다. 6개월 뒤에 얼마 벌 수 있나요? 언제쯤 오를까요? 이런 조급함은 마치 어항 앞에 서서 몇 시 몇 분에 물고기 들어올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지금 달러가 좋다, 일본 엔화가 좋다, 이런 말만 믿고 몰빵하는 게 아니라 여러 자산, 다양한 산업의 어항을 여러 개 놓는 거예요. 그중 어느 하나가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기다림이 결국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초보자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저는 ETF를 추천드립니다. ETF는 하나만 사도 이미 여러 종목이나 자산에 분산된 구조예요. 여기에다 다양한 성격의 ETF를 조합하면 공격형, 수비형 어항을 전부 준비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ETF 10개를 뽑아놓고 뉴스나 시장 흐름에 따라 이 ETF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비교해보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시장의 흐름을 눈으로 익히고 감각이 생깁니다. 근데 그렇게 소액으로 투자해서 의미가 있나요? 이렇게 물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수익보다 경험이에요. ETF 하나에 10,000원만 넣어도 그게 30% 떨어지면 마이너스 3,000원이죠. 그 숫자를 직접 보면 아, 이런 게 리스크구나. 감각이 몸으로 느껴져요. 그게 나중에 큰 돈 투자할 때 엄청난 경험치가 됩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건 3,000원 손실이 아니에요. 3,000원 수익일 때입니다. 오, 나 잘하네? 하고 그 다음에 큰 돈 넣었다가 크게 잃는 경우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소 1, 2년은 작은 돈으로 연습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이때 꼭 하셔야 할 게 내가 왜 이 ETF를 샀는지, 왜 올랐는지, 왜 떨어졌는지 간단하게라도 기록해보는 겁니다. 그 기록들이 쌓이면 단순히 운이 아니라 나만의 투자 기준과 판단력이 생기거든요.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투자는 따라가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겁니다. 시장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없다면 어항을 넓게 깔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ETF는 초보자에게 최고의 어항이고 소액이라도 직접 해보면서 감각을 익히고 기록하며 습관을 만드는 게 진짜 투자의 시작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방식의 작은 전환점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